안녕하세요, 만나입니다. 오늘 맛집은 제가 퀴즈로 힌트를 드릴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자, 첫 번째, 딸기가 직장을 잃으면 딸기 시럽. 자, 두 번째, 바나나가 웃으면 뭐라고 할까요? 바나나킥. 웃기죠? 웃기죠? 자, 피식하고 웃은 분들이 계시다면 아재 갬성의 소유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갈 맛집은 아재 갬성이 물씬 나는 맛집이에요. 보통 우리 동네 찐맛집이 어디냐라고 하면 아재들이 모이는 곳으로 가라 라고 하거든요. 그럼 첫 번째 집부터 한번 가볼게요. Bravo, bravo, my life, 나의 인생아. 첫 번째 아재 갬성 맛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딱 봐도 진짜 우리 아빠가 딱 앉아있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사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아니, 아재 감성이라고 해서 왔는데 가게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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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건물 지은 지는 한 40년 가까이 됐는데요.
네.
우리가 장사한 지는 한 39년.
39년이요?
예.
건물 짓고 바로 들어왔잖아.
건물 짓고 바로 들어오셨어요?
예, 예. 건물 짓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쌀가게하고 분식을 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손님이 많아지니까 쌀가게는 치우고 이제 고깃집으로 바뀌었어요.
약간 두 분이 지금 뭔가 그 하나의 존재인 것 같아요. 지금 분신이 한 번 더 계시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음,
두 분이. 아니, 뭔가 감성이 제가 딱 입구에 오자마자 왠지 우리 아버지가 앉아있을 것 같은 느낌, 그런 맛집인 것 같은데.
음. 네네. 음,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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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 40대가 주류죠. 3, 40대.
3, 40대 아재 선생님들인가요?
예, 예. 예, 예. 주로 이제 외지에서 많이 와요.
<laughs>
외지에서. 우선 첫째는 제가 그 고기가 좋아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네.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아, 예, 예. 가봅시다.
사장님 안내 부탁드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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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니, 가까워요?
이렇게. 예, 여기입니다.
여기서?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아니, 시장 안에 같이 있는 가게끼리 그러면은 서로 윈윈이네요.
예, 예. 아, 예, 예. 그렇게 합니다. 예, 예.
진짜 좋은 농장에서 그다음에 암태지만
아, 바로 가져가서 그러면 한번 구워 먹어볼게요.
해가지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저 봉지에다 딱 넣어가지고 제가 갖다 드릴게요.
근데 너무 싱싱할 것 같아요. 이렇게 바로 가져가면.
예, 맞아요.
와, 불판에 미리 달궈놔서 지글지글 소리가. 한번 잘 구워볼게요. 삼겹살은 세 번만 딱 뒤집어야 맛있다던데요. 그래서 삼겹살이라던데요. 맞아요, 사장님? 콩나물이랑 김치를 같이 구워볼게요.
예. 아주 잘하네.
비주얼입니다. 근데 신기한 게 고기가 진짜 뭔가 쫀득쫀득해 보여요.
음.
원래 이런 노포 감성의 맛집은 잘 된다고 해서 갑자기 막 엄청 멋지고 화려하게 이렇게 외관을 바꾸잖아요. 그러면 잘 안 된대요. 이거 구워서 바로 이 집게로 고기 많이 드시겠는데요? 그게 아재 감성 아니에요? 와! 그거 있잖아요. 쫄깃고기 뭐죠, 이름? 꼬들목살. 꼬들목살 제가 처음 먹었을 때 되게 충격받았거든요. 사장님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진짜 꼬들꼬들하고 쫄깃쫄깃해요.
예.
사장님이 지금 앵글 밖에 계신데 <laughs> 계속 말씀해 주시고 싶죠?
음.
그냥 같이 드실래요?
<laughs> 좋지요. <laughs>
<laughs> 근데 삼겹살, 라면 이런 냄새는 좀 못 참잖아요.
음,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삼겹살 냄새가 나니까 사장님 좀 드시고 싶어서 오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요? 예. 아, <laughs>
<laughs> 아, 짠!
맛있어요?
네. 김치 너무 맛있어요. 그럼 몇 시에 와야 고기가 제일 맛있어요?
음. 아, 보통 이제 한 6시 이쯤 이제 되면은 이제 손님들이 좀 와요.
네.
많이 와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일찍 와서 한가롭게 즐겨서 좋은데요?
음, 오늘 좀 좋네요. 네, 예, 예. 저도 같이서 한 잔 먹어보고.
네. 그러니까요. 사장님 쌈 싸서 우리 하나 먹어볼까요?
예.
삼겹살 집은 확실히 김치가 종류가 많을수록 좋아요.
음, 음,
아, 맛있겠죠, 여러분?
음.
자, 짠!
야, 오늘 진짜 맛있네. 더 맛있나?
뭔가 지금 우리 또 마지막 마무리 있잖아요. 찌개. 사장님, 김치찌개 또 먹어보고 싶은데.
네. 아, 예.
<laughs> 김치찌개 주세요.
예, 김치찌개 드릴게요.
어디 김치찌개는 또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한데 고기가 있지 않을까요?
네.
이 양푼 냄비에 먹으면은 맛있잖아요, 또. 집에서 저 일부러 여기 라면 끓여 먹거든요. 오! <gasps> 대박! 오! 이 김치찌개는 뭔가 국물의 농도가 중요한 분들 있거든요. 국물이 되직한 거 좀 싫어하는 분들, 짜글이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 좀 맑고 깨끗한 찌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극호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정말 이런 식당을 오면 네, 이따가 시킬게요, 사장님.
밥도 한 그릇 드릴까요? 예.
<laughs> 저희 아버지가 맨날 보시거든요. 그리고 추천을 많이 받아가시는데 이 집도 제가 꼭 추천드릴게요.
내가 사장님한테 딱 어울리는 곡이 있어요.
아, 어떤 곡인데요?
정말 선물해드리고 싶은 곡.
아, 감사합니다.
네.
못 듣는데.
1, 2, 박수, 박수, 박수. 원더풀, 원더풀, 아빠의 인생.
아빠의 인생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인생.
아빠의 인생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인생.
브라보 아빠의 인생.
네, 남녀노소 전 연령층이 즐길 수 있는 아재 감성 맛집 여기로 오세요.
오세요. 많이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네, 두 번째 아재 감성 맛집을 찾으러 왔는데요. 근데 여기는 울산 최고의 번화가인데 젊은 감성이 아니라 아재 감성이 있다고요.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사장님, 여기는 아재 감성이라고 알고 왔는데 커피 전문점 같은데요?
아, 네, 저희 커피 전문점입니다. 네.
아니, 사장님도 아재는 아닌 것 같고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요?
아, 제가 올해 90년생입니다.
어? 저 우리 좀 또래네요?
아, 또래인가요?
네.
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어떤 아재 감성이 나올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이게 바로 저희 매장 시즌 스페셜 메뉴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깍두기 빙수입니다.
아니 카페에 웬 깍두기가 나와요?
아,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래서 아재 감성이라 하셨구나.
아, 네.
아니 근데 국밥 아니죠?
아, 네, 일단 한 숟가락 드시면 됩니다.
누가 봐도 깍두기인데. 근데 깍두기 향은 안 나요. 밥 같은데요, 이건.
네, 밥은 먼저 드시고 제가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특별히 찾아오셨으니까.
와, 감사합니다.
네, 이대로 드셔보세요.
와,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이 깍두기 비스무리한 거 한번 먹어볼게요. 망고.
네, 맞아요. 망고예요.
근데 색깔이 왜 빨개요?
아, 이게 그 하와이에서 이렇게 많이 먹는데, 네, 자두가루를 묻혀서 파인애플이랑 망고에 묻혀 먹는 간식을 이제 착안을 해서 저희 나라 스타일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와, 사장님 아이디어 진짜 좋으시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건 깍두기 빙수예요?
네, 깍두기 빙수로 판매를 하고 있는 메뉴, 정식 메뉴입니다. 네.
이거 제대로 좀 비벼서 먹거나 뭐 먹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이게 아까 제가 드린 것처럼 같이 올려서 드셔도 되고 다 같이 올려서 섞어서 드셔도.
네. 진짜 하얀 쌀밥에 깍두기를 탁 올려 먹는 것 같아요.
네.
와, 너무 신기하다.
네.
근데 제가 이걸 맛을 봤는데도 보면서도 계속 속고 있는 느낌이에요.
매치가 잘 안 되죠.
이 깍두기인데? 이러면서. 여러분들 요새 덥잖아요. 여기로 오시면 그냥 이거 한 입이면 끝이에요. 이 더위가 그냥 싹 날아가는 느낌.
이 메뉴는 되게 오히려 트렌디함을 쫓아서 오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네.
20대, 30대 분들이 더 많고 뚝배기에 담아주다 보니까 그 이름이랑 이런 것들이 좀 더 재밌는 거죠, 손님들 입장에서.
네. 네. 너무 재밌어요.
네.
가게는, 매장은 정말 젊은 감성인데, 어? 이렇게 신기하고 재밌고 특색이 있는 메뉴가 뿅 하고 나오니까 저 지금 촬영 중에 휴대폰을 꺼내서 막 찍고 싶어요.
맞아요. <laughs> 사실 뚝배기가 보온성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음식이 되게 잘 안 식는데 그만큼 그릇의 의미가 이제 보온냉성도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우유가 높으면은 빙수가 엄청 빨리 녹는데 보냉성이 좋으니까 빙수가 좀 덜 녹는 효과도 같이 가져갈 수 있어요.
아, 네.
다른 아이템 저희가 사실 또 빙수 외에도 유명한 메뉴가 하나 더 있기는 해요.
네. 그것도 아재 감성이에요?
아니요, 그거는 소녀 갬성.
아,
엄청 섬세한 메뉴입니다. 네, 저희 매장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스테디셀러 메뉴 멜론 수플레입니다.
오! 와! 비주얼 장난 아니에요. 사장님, 수플레는 약간 이런 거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아시네.
네. 어떻게 저 휴대폰 좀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인증샷 찍어야 되는데. 와. 아니, 제가 진짜 촬영 최초로 인증샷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면 촬영에 열심히.
네. 와!
네.
와! 아니, 아재 감성은 아니거든요.
아, 절대 아니죠, 이건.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완전 이 노포 감성을 좋아하시고 아까 저희 첫 번째 갔던 집 있잖아요. 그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나는 약간 그래도 조금 소녀 감성 속에서 약간의 이 아재 감성을 찍먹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국밥 빙수 드시고
<laughs>
이 수플레. 아, 자르기가 너무...
아, 근데 뜨거울 때 바로 드셔야 돼.
네, 알겠습니다.
망설이시면 안 됩니다. 네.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네.
샤. 아, 얘가 지금 몇 층이에요?
이게 2단으로 제공된 두 덩이가 제공되고요.
두 덩이요.
네.
아니, 이 크림은 멜론 크림이에요?
네, 이게 또 여름 시즌 메뉴다 보니까 멜론 시즌에 맞춰서 네, 초록 색깔 크림을 또 만들어서 네, 지금 왕 드셔야 돼요.
왕, 네.
네, 뜨거울 때 왕 드셔야 돼요. 네. 또 멜론 상태가 요새 엄청 좋거든요. <laughs>
따뜻하고 좀 이 크리미하고 퐁신퐁신한 수플레 싹 먹고 또 시원하고 아삭한 멜론까지 딱 먹으니까 조합이 그냥 이거 완전 오케스트라를 보러 온 기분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다.
와, 와, 진짜 맛있는데요? 음악 소리가 들려요.
<laughs>
바바바바바바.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바다다.
아,
제가 항상 어디 가게를 갈 때마다 맛있으면 사장님한테 노래 선물을 드리거든요.
네. 아, 저한테 노래를 해주신다고요?
네, 제가 원래 노래하는 사람인데 오늘은 제 노래 중에 나만 그런 생각하니 라는 곡이 있는데 그 곡을 조금 개사해서 불러드릴게요.
아, 진짜요? 어. 어, 아, 영광입니다.
네. 국밥 아니고 빙수 퐁신한 수플레도 맛있어. 나만 그런 생각하니 너도 계속 먹고 싶니? 수플레 맛집 빙수 커피도 맛있어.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재 감성을 찍먹하고 싶으신 분들 다 맛있는 여기로 오세요.